네, 우리 햇살이는 지금 현재 일주일째 지금 모니터 앞에서 놀고 있어요. 우리 햇살이 아직 어려서 지금 모니터에 비친 자기 모습이 다른 친구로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햇살이 계속 모니터 앞에 쳐다보고 뒤에 쳐다보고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햇살이 모니터 뒤에 분명 자기 친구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항상 모니터 근처에서 놀고 있어요. <laughs> 우리 햇살이한테 알려줘야 되겠죠. 네. 모니터 뒤에 고양이 없다고 알려줘야 되는데 전할 방법이 없네요. 햇살이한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laughs> 네, 햇살이 연락처 아시는 분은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모니터 뒤에 고양이 없다고 전해주십시오. 햇살한테. 자.